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네, 포도 접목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접목한 영상은 있는데 그 이후에 접목해서 살았는지 죽었는지 궁금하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 지금 접목을 했거든요. 녹지로 접목을 했는데 보시면 올해 새순 자란 새순이에요. 그죠? 올해 자란 새순에다가 올해 자란 또 파란 순, 그러니까 올해 자란 새순을 갖다 접을 붙였어요. 그런데 접 붙일 때 주의사항은 밑에 대목에다가 대목보다 약간 도톰한 것을 붙이라고 그랬죠. 붙였는데 이렇게 살았습니다. 살아서 살면 이렇게 여기 위에가 이렇게 떨어져요. 떨어지고 순이 나와서 이렇게 자라게 되죠. 이렇게 자라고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접 붙이는 방법에는 녹지에 녹지를 붙이는 방법. 녹지는 뭐냐, 올해 새순 나온 수순, 새순에다가 새순을 붙이는 방법이 있고요. 또 여기처럼 보세요. 올해 나온 새순에다가, 올해 지금 새순 나온 거거든요. 이게 지금 새순 나온 새순에다가 지난해에 자란, 지난 겨울에 가지를 좀 준비해 놨다가 지난해에 자란 숙지, 그러니까 지난해에 자랐던 얇은 가지를 좀 준비해 놓으셨다가 그 가지를 가지고 붙인 거예요. 지금 살아났죠. 이렇게. 예. 지난해에 자란 가지를 어, 숙, 녹지에다가 숙지를 붙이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두 가지예요. 예. 또 한 가지가 또 있다면 여기처럼 보세요. 자, 숙지에다가 숙지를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숙지에 숙지를 붙이면 활착률이 사실 그리 높지 않아요. 근데 녹지에다가 숙지를 붙이거나 녹지에다가 녹지를 붙이거나, 이게 확실히 활착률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걸 붙이, 이제 이 품종은요, 대목 한번 보세요. 이 대목 잎을 보면 이 대목이 무슨 품종인지 알 수 있는데, 이게 대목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대목이 이렇게 생겼으면 오비비라고 하는 대목입니다. 오비비. 대목 중에는 일팔팔공팔이 있고 오비비가 있고 에스오포 있고 일공일일사 있고 다양한 품종들이 있는데, 어, 어떤 품종을 선택하냐는 이제 내가 사실 묘목을 사게 되면 선택권이 별로 없긴 한데, 어, 제가 지금까지 접목해 보기로는 오비비가 가장 좋고요. 에스오포도 괜찮고 일공일사도 괜찮아요. 대목 중에 가장 안 좋은 대목은 제가 볼 때는 일팔팔공팔입니다. 이제 잎을 보면 여러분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오비비라는 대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대목을 잘 접을 붙여 잘 키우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이파리 숫자를, 잎의 숫자를 측지 이파리 두 개, 그리고 또 여기 잎이 나오죠. 요것도 두 개씩 키우세요. 그래야 잎의 숫자가 많아야 위로 올리는 힘이 좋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거 위로 잘 크라고 하려고 겨순을 다 따버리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파리 숫자를 측지에 이파리 두 개, 또 그 측지에서 또 측지 두 개, 이파리 두 개 정도는 확보해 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키가 낮은 상태에서 지금 접을 붙였기 때문에 뭐 한 사, 무릎 높이 정도에서 접을 붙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잎수가 부족하니까 그렇게 잎수를 확보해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몰라서 두 개를 붙였어요. 두 개를 붙였는데 요중에 이제 위치가 좋은 거, 그 다음에 어, 활착해서 큰 성장 속도가 좋은 것을 남기고 하나는 자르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접목해서 어, 나무 키우는 방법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제 나중에 클 때는 여기 이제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측지에 또 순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순은 두 장씩 키우셔 가지고 위로 잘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양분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이파리 숫자를 어, 넘겨 놓는 게 좋습니다. 어, 접붙여서 자랐는지 안 자랐는지, 살았는지 죽었는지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찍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접목 후의 상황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